좀비 밑에 돌 뒤에 좀비 밑에
아니야, 푸시 넣는 것 같기도 하고. 파이터 한 대 석궁. 어, 들어옴. 아, 바로 앞에 조심.
위들러스 한대 파이터. 자자 물약 좀. 베가님 저 물약 좀.
베가님 조금 너무 앞에.
아, 오케이 오케이. 예, 예, 파이터 개피. 파이터 이- 세컨 윈드 빠졌고.
바드.
파이터 개피.
뭐야, 뒤에서 또 왔는데? 이씨, 뒤에서 로그가 쌌어. 야, 이에스피 레인저는 일단 확실함, 확실함. 레인저 이에스피인 거는. 잠깐만, 나 갈렸는데 여기 혼자.
아뎀 넣는다. 아이고.
어, 아, 괜찮지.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우리? 빠, 빠져보실? 내가 막아줘.
뒤에서 쏜다.
이거 이거 나 피 없음.
빠지세요, 빠지세요.
아, 저씨 로그 새끼 아까 정찰병이었네.
일단 레인저 한대.
아, 나 죽었어.
아, 로, 뒤에 로그. 아.
아, <clears throat> 정 티밍 같은데 이거?
음.
무조건 팀이겠지.
로그가 위치 알려주고.
음.
저러고, 저러고 그냥 로그들 가버리네. 저 보세요. 에, 이거 무조건 티맹이 얘네. 음. 장애인 새끼들 하는 꼬라지 봐라 그냥. 그래, 로그가 갑자기 와가지고 그냥 적팀이랑 싸우자마자 와가지고 그냥 저거 쏘고 있고.
아, 파이터 아까 죽였어야 되는데. 아쉽네.
근데 그때 딱 로그들이 와가지고 저 뒤에서 계속 그거 행크보 쏘고 그랬어. 그래가지고.